목사들에겐 지침이 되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리차드 백스터의 참 목자상이라는 책이죠. 저도 신학교에서 참 깊은 감명을 받으며 읽었던 책입니다. 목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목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잘 정리한 책입니다. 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목회자 역시 천국을 잃어버릴 수 있다. 그도 타락한 본성이 있는 인간이다. 어쩌면 더 큰 유혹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 성찰이 필요하다. 목회자의 죄는 진노를 불러온다. 그 행동 하나하나가 그리스도의 명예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다 하나같이 공감이 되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다분히 목회자의 문제겠습니까? 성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하나가 예수님의 얼굴인 줄 믿습니다. 왜 아이가 잘못하면 부모가 욕을 먹잖아요. 반대로 아이가 잘하면 부모가 칭찬을 받잖아요. 우리의 행실은요, 하나님의 명예와 직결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를 돌아볼 줄 아는 자세, 정직하게 내 인생을 점검할 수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게 없으면 사람은 부패하기 마련이지요. 성찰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갱신이 있어야 합니다. 혹여나 인생 가운데 들어온 불순물이 있다면 정화할 수 있는 자정작용이 있어야 합니다. 이 각성과 성화가 있어야 죄로 가득 찬 세상에서 신선한 영적인 새로움을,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도 늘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언젠가 그 자리에 서야 함을 항상 묵상하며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 그리스도의 명예를 드러내시는 성숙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면 우리 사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회도 성찰이 필요하고 자기 반성이 필요합니다. 매일 봇물처럼 터져나오는 데이터들이 있지요. 진실을 알 수 없는 뉴스들이 있습니다. 조작되고 오염된 정보들 사이에서 어떻게 진리를 가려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신뢰의 핵심은 검증에 있습니다. 철저히 시험하고 걸러내어 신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우리의 과업입니다. 믿고 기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것이 우리의 관건입니다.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이야기, 이 확신이 우리 사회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우리는 공명정대한 사회를 세워갈 수 있습니다. 물론 검증, 시험하면 좋아하실 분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와, 우리나라와 같은 현실에서 시험은요, 어떻게 하면 가장 단기간에 패스할 수 있는지, 가장 빠른 시간에 넘어설 수 있는지 연구하는 사회잖아요. 그리고 그 공을 치야 하지요. 모든 시험에 최연소 하나 붙으면 온갖 이목이 집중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시험은 되도록이면 빨리 넘어가야 할, 지나쳐야 할 인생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명심해야 하지요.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렵다 하여 피하지 않으시고 힘들다 하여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부딪히고 맞서시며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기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예수님을 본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로 유명한 심리학자 스카펙 박사는 말합니다. 완전함으로 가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니다. 늘 고통스럽다. 개혁은 혁명보다 어렵다. 다만 피하지 말고 맞서 싸우며 용서하는 마음으로 문제를 해결하라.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늘 시험 속에 살지요. 이 사회는 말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 존재를 내게 보이라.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시험을 달게 여기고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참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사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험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어떻게 난관을 극복하여 천성 시민으로 그 자부심과 명예를 드높일 수 있는지 함께 영적인 교훈을 찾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라입니다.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라. 여러분, 보통 우리가 시험 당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시험의 유형을 판단해야 합니다.
신앙의 시험은요, 총 세 가지 형태로 찾아오거든요. 첫째, 유혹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약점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하죠. 오늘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 보시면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여러분, 예수님이요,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어요. 무려 사십 일 동안. 얼마나 기진하셨을까요? 삼 일만 굶어보십시오. 몸속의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려 사십 일 동안 굶주리셨습니다. 인간이 버틸 수 있는 한계, 그 사선을 지나고 계신 거예요. 하지만 사탄은 이때 나타나 약점을 놓치지 않습니다. 와서 치명적인 유혹을 늘어놓지요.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여러분, 유혹입니다. 둘째, 미혹입니다. 사탄은요, 미처 알지 못했던 부분들, 파악하지 못했던 정보들을 가져와 넘어뜨립니다. 자, 십 절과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이, 이것도 성경 구절이거든요. 사탄의 말이지만 성경 구절입니다. 이 성경 구절이 혹시 어디에 나와 있는지 아시는 분 계십니까? 구약 어디에 기록된 말씀인지 아시는 분 계세요? 우리가 몰라야 정상입니다. 이 말씀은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그대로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그대로 나와 있지요. 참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사탄이 인용합니다. 그렇습니다. 사탄은 해박합니다. 간교합니다. 우리보다 어찌면, 어쩌보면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이 말씀까지도 인용하여서 성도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그러므로 무엇이 필요할까요? 미혹에 빠지지 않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인문학을 하나님께라는 책을 보면요, 이 분별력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흔히들 경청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경청이 핵심이 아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경청 경청 많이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경청이 핵심이 아니래요. 무엇을 경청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소음을 경청하면 안 된다. 마귀의 소리를 경청하면 안 된다. 지금 세상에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멸망으로 이끄는 수많은 소음이 넘친다. 악한 마귀와 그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가 분별 없는 약한 열정에 있다. 예수님의 분별력을 보라. 예수님은 어떤 말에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셨다. 그리고 어떤 말은 깊이 경청하셨다. 이 둘을 분별할 것이 지혜다. 그냥 넘어가야 할 말을 마음에 새기고 깊이 경청해야 할 말을 무시해버린다면 인생은 황무지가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이 분별력이 없어서 미혹됩니다. 정말 붙잡아야 할 것과 흘려야 할 것을 구분하는 지혜가 없기 때문이지요. 우리에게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박해입니다. 핍박이지요. 사단은요, 이거저거 하다가 안 되면 성도의 의지를 꺾기 시작합니다. 아주 노골적으로 공격해요. 오늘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입니다. 천하 만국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에게 절하라 라고 이야기하지요. 이는 대개 힘이 있는 권력자들이 쓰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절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잡아 죽여버리죠. 우리는 다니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사자밥으로 던져버리는 잔혹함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탄의 공격에서 우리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내 지혜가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내 자원 안에서 머물러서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겨야 할까요? 저 하늘과 연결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답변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방법 무엇입니까? 기록된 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공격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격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지식이 엄습할 때에 하늘 지식으로 바꾸어 놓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게 될 때에 유혹에서 벗어나 내 약점을 온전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미혹에서 벗어나서요, 영적인 분별력 가운데 진리를 명쾌하게 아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박해와 핍박에서 벗어나 내 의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탄의 시험마저도 넉넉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 필요가 아닌 거룩을 앞세우라입니다. 여러분, 문제의 유형을 파악했다면 시험을 치르는 방식 또한 중요합니다. 왜? 수험생들이요, 반드시 지켜야 할 방식들이 있잖아요. 시간 배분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목표한 점수에 이르려면 남은 시간 어떤 전략을 짜야 하는지 고민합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언제 공격에 빠집니까? 생각해보면 언제 실패에 빠집니까? 사탄은요, 늘 급박한 일의 형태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이거 빨리 해야지. 이거 필요하잖아. 이거 처리해야지. 조급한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내면 속에 잠자고 있는 염려와 불안이 깨어납니다. 그래서요, 목표를 수정하게 되고 급기야 타협하게 됩니다. 인생의 본질을 건드려야 하는데, 그래야 변화되는데, 격까지만 붙들면 문제풀이식, 일시적인 땜빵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말씀에서 양보할 수 없는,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자, 사 절입니다. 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여러분, 말씀을 자세히 봐야 합니다. 떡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살아가려면 생존을 위해서 떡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야. 무슨 말일까요? 떡보다 우선해야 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우선순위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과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선순위는 무엇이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떡보다 우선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는요, 광야에서 동일한 시험을 받았던 출애굽 백성과 아주 대조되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의 출애굽 백성들 불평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광야로 이끄셔서 이렇게 주리게 하시는지.
왜 이렇게 인도하셔서 우리를 목마르게 하시는지. 그래서 애굽의 고기 가마를 생각하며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야기하죠. 지난 날을 그리워합니다. 그리고 모두 광야에서 실패했습니다. 반면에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사단에게 선포하십니다. 떡도 필요하지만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이야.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무리 궁해도 내 처지가 죽을 만큼 힘들어도 우리 성도의 삶은 이 땅의 양식보다 하늘의 만나, 저 생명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단순히 필요가 아니라 거룩을 위해 사는 사람들, 일상의 부족한 물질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떠오르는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기도입니다. 바로 아시시의 성 프란체스코의 감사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이렇지요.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건강을 구했는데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 기도했는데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자 성공을 구했더니 뽐내지 말라고 실패를 주셨습니다. 삶을 누릴 수 있게 모든 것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삶 자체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삶이었지만 내 마음속에 진작에 표현 못한 기도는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나랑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내 노력이 아니라 거룩을 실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앞세워야 할 것은 내 필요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없는 풍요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참 부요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인생, 주님께서 내 필요를 아시고 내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십자가의 길은 영광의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님의 시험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한 가지 더 묵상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왜 예수님의 시험이 공생의 가장 첫머리에 위치해 있을까라는 질문이죠. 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시작하시면서 먼저 시험을 받으셨을까라는 질문입니다.
그것은요, 이 시험이 바로 앞으로 걸어갈 예수님의 길을 잘 요약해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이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구주로 믿고 신앙의 걸음을 띈 이들을 위한 말씀이기 때문이지요. 오늘 예수님의 시험을 보면서 사실 솔직한 심정으로 우리 마음에 큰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나는 사십 일 금식이 아니라 하루도, 단 하루도 금식한 적이 없는데 늘 내 선택은 무엇이었습니까? 말씀보다 떡이었죠. 거룩한 삶보다 필요에 반응하는 인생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고 칭송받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길은 너무 높기만 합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 우리 예수님 참 억울한 인생을 사셨어요. 내 시간도 없습니다. 내 만족도 없습니다. 철저히 아버지의 스케줄에 따라 쉼 없이 여유 없이 가장 불행한 삶을 사신 것이 우리 예수님의 삶입니다. 오래 살고 싶고 누리고 싶지만 모든 것을 거절한 삶이 예수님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저 니코스 카잔스키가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 가장 큰 유혹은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아니었을까? 평범에 대한 욕망이었을 겁니다. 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어려운 길입니다. 신앙의 길은 고난의 길이죠. 험난한 길입니다. 눈에 보이는 뚜렷한 인생의 영광을 약속하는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세상이 제시하는 평범함과 거리가 있습니다. 일례로 요즘 우리가 뭐해요? 사순절 갈보리 기도회 하죠. 이거 참석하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네 시 반에 일어나야 겨우 참석할 수 있습니다. 내 은밀한 시간 줄여야 합니다. 미디어와 함께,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 줄여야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이런 노력을 아끼지 않고 저 예수님을 따라갈까요? 이 길은 우리 왕 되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귀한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높은 산과 천하 만국의 영광이 담을 수 없는 숭고한 길이기 때문이지요. 거룩한 성과 저 성전 꼭대기보다 고결한 길이 예수님의 길인 줄 믿습니다. 사람으로서 꿈꿀 수 있는 가장 고상한 길, 예수님과 함께 걷는 동행의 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품은 뜻이 큰 만큼 마주하게 되는 시련과 유혹도 큽니다.
세운 이상이 높은 만큼 넘어야 할 시험의 계단은 높기만 하지요. 그것은 가지고 있는 비전과 시험의 크기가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요, 이 인생에만 국한된다면 우리는 평범한 삶에 만족할 거예요. 그런데 반드시 실망할 겁니다. 왜냐? 채워도 채워도 담아도 담아도 늘 허기진 것이 이 세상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영원한 약속이 되고 참 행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순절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당을 나가며 또한 시험을, 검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 생명나라의 천국의 시민인지 이 땅의 필요를 채우는 허무한 인생인지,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평범 그 기준을 넘어서 하나님의 비범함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 청년의 모습으로 돌아가셨지만 누구보다 가장 큰 영향력 가운데 영광의 길을 걸어가셨던 우리 예수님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십자가의 길로 초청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며 영광의 길 걸어가는 거룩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오늘의 시험 넉넉히 이겨나가는 그리스도의 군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